안녕하십니까? 친박 편의 유튜브 친박누리의 김휘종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생각을 키워준 글, 그 친필 메모 다섯 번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다양한 책과 글을 읽으셨습니다. 친박누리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왜 생각을 키워준 글인가 아시겠지만, 하지만 혹시 처음 들어오시는 분이 계실까봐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예전부터 책을 읽고 글을 읽으실 때 본인에게 감명을 주었던 글이나 지침이 되었던 글들을 메모장에 옮겨 적으셨습니다. 그런 글들이 모아져 있던 친필 메모를 예전에 공개한 적이 있으신데 그것들을 한두 장씩 여러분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번이 벌써 다섯 번째입니다. 전의 영상들을 보시면 다양한 대통령님의 친필 메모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대통령님의 친필 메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식품에 대한 내용도 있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예전부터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많으셨습니다.
다행히 이들 해로운 성분은 열에 약해서 가공품이 발달하게 되었다. 콩의 사포닌은 이로운 점도 있으나 지나치게 섭취하면 몸 안에 요오드가 많이 빠져나간다. 콩의 영양식품인 것만은 틀림없는 사실이나 콩 제품을 먹을 때에는 요오드 부족을 보충하는 식품을 곁들여야 한다. 식품은 종류에 따라 성분과 특성이 다 다르므로 그 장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배합해서 먹을 필요가 있다. 다른 종류의 단백질을 섞어 먹으면 일반 산소와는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것이다. 일 더하기 일이 이가 되는 것이 아니고 삼이나 사가 되기도 하므로 영양학에선 아미노산의 상승효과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다. 식품의 영양가치 기준은 그 식품이 어떠한 영양원을 얼마만큼 쉽게 소화 흡수될 수 있는지에 따라 그 가치를 판단하게 되는데, 사람이 허심탄회하게 되면 천지간의 도와 합치되는 것이요, 야심이 있으면 도에서 멀어진다. 허심합도의 생활은 백이십 세를 사는 지혜라고 하였다. 곡기가 원기를 이기면 살이 찌게 되며 장수하지 못한다.
여덟 가지 바른 길. 하나. 바른 견해. 이 세상 참모습을 있는 그대로 바로 본다는 것. 둘. 바른 생각. 생겼다 없어지는 참으로 있는 것이 아닌 것에 매인 생활에서 벗어나 영원히 있는 것. 우주의 대생명에 몰입하여 사는 참된 생활을 자기 속에서 이루어가도록 마음먹는다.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 삼. 바른 말. 친절한 말, 가장 가치 있는 말, 인생 진리를 전하는 말. 사. 바른 행위. 친절한 행위. 오. 바른 생활. 말과 행동과 물질로서 남을 돕는 생활. 친절한 말, 올바른 행위, 물질로서 남을 돕는다. 육. 바른 노력. 윗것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 칠. 바른 사념. 윗것이 옳다는 신념. 팔. 바른 명상. 고요히 진리를 묵상. 자기 온몸과 온 영혼은 이 진리 안에 들어가 진리와 하나가 되어야 한다. 중요한 것은 근본무지, 그리고 근본무지에서 오는 집착.